메이플 스토리 M만의 두 번째 오리지널 캐릭터 에릴이 드디어 용사님들의 곁에 찾아왔습니다. 헬리아를 지키는 은빛 수호기사단의 오 번대 대장 에릴라이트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다양입니다. 신직업 에릴이 나왔어요. 두 번째 메이플 스토리 M을 위한 캐릭터라 기대가 됩니다. 바로 육성을 시작해볼까요? 초반은 퀘스트를 이용해 레벨업을 해줍니다. 이십 레벨이 되면 퀘스트는 멈추고 모험의 수련장으로 들어가줍니다. 모성지에서 이십 레벨 보상도 받아주시고 에릴의 칭호와 훈장도 껴줍니다. 모성지에서 도라지 펫을 주는데요. 받자마자 껴주세요. 펫에 피버와 버프들을 껴놓으면 자동으로 써지기 때문이에요. 삼십 레벨이 되었어요. 새로운 스킬을 장착해주세요. 펫에 버프도 껴주고요. 경험치 증가권도 먹어줍니다. 경험치 증가권은 이벤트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레벨이 올라가면 피버 버프를 꼭 구매해주세요. 백 레벨이 되었어요. 모험의 수련장은 백 레벨까지 진행됩니다. 백 레벨 모성지도 받아주시고 장비를 장착 후 요일 던전으로 들어갑니다. 매주 목요일은 경험치 증가량 주어를 주기 때문에 사냥하기 전에 꼭 요일 던전을 돌아주세요. 이벤트 상점에서 티켓을 구매해 더 많이 돌면 좋겠죠? 우편을 통해 주어를 받고 더 높은 경험치 획득량 주어를 얻기 위해 합성을 해줍니다. 합성이 끝나면 장착 페이지로 들어가 장착도 해주세요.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사냥터로 가봅시다. 스타포스 필드 연구소로 이동! 여기서 백십 레벨까지 올려줍니다. 백십 레벨이 되면 evolving 컨텐츠가 열립니다. Evolving은 몹을 잡으면 확률적으로 evolving 코인이 나옵니다. 그 코인으로 경험치 증가, 코인 획득 확률 증가, 몬스터 레벨 증가, 보스 몬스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백삼십 레벨의 몬스터 카니발이 열립니다. 여기도 경험치가 쏠쏠하니 티켓 소진할 때까지 다 돌아주세요. 몬스터 카니발은 이 대 이로 몹을 많이 잡는 쪽이 이기는 컨텐츠인데요. 몬카 꿀팁은 카니발 포인트를 쓰는 겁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백오십짜리를 눌러주세요. 그럼 상대편 몹들이 강해집니다. 끝나기 삼십 초 전에 버닝 타임이 나오니 끝나기 직전에 포인트를 사용해주세요. 몬스터 카니발도 이벤트 상점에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사십 레벨을 달성하면 이때부터 버닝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백사십 레벨에 열리는 Dimension Invade입니다. 빠른 파티로 참가하면 되고 Dimension도 경험치가 좋으니 이벤트 상점에서 티켓 구매 후 많이 돌아주세요. 백오십 레벨이 되면 몬스터파크 컨텐츠가 열립니다. 몬스터파크는 경험치가 어마어마해요. 입장 시 메소로 경험치 버프 부스터를 구매하시면 더 효율적이겠죠? 몬스터파크를 깨고 나면 코인을 주는데 이 코인으로 성장의 비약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팔십 레벨이 되면 공간의 경계 컨텐츠가 열립니다. 공간의 경계는 단계가 있는데요. 일 단계 말고 이 단계로 들어가 주세요. 일 단계보다 이 단계 경험치 효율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만약 캐릭이 계속 죽는다면 사냥하다 먹은 레어템 두 개를 껴주세요. 아참! 일일 임무와 일일 콘텐츠도 꼭 깨주세요. 다양한 이벤트도 많아 육성하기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에릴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다양의 에릴 성장일지였습니다.